자, 세 번째 문법 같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법. 뭐뭐 자면이라는 문법입니다. 뭐뭐 자면 역시 동사 뒤에 붙습니다. 그런데 동사를 가정하는 거예요. 가정. 가정은 뭐예요? 타막. 그쵸? 타막. 가정하는 거예요. 동사를 가정하고 나서 그 다음 동작에 어떤 어, 조건에 따라 다른 행위를 하거나 상태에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장학금을 받자면, 자, 가정이에요. 받, 받았어요? 아니, 안 받았어요. 장학금을 받자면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자, 이렇게 어떤 행위 다, 행위를 가정하고 나서 그 다음 어떤 행위나 상태가 있음을 이야기할 때 뭐뭐 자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몽골어로는 티기 기울, 인기 기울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문 보겠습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컴퓨터 타자 속도를 늘리자면 열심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다. 컴퓨터 타자 속도를 늘리자면 열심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다. 됐죠? 자, 컴퓨터 타자 속도, 타자 속도 뭐예요? 음? 자판을, 키보드를 치는 속도를 이야기해요. 타자 속도. 늘리자면 늘리다. 여기 늘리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어, 어떤 능력을 더 크게 할 때 우리는 능력을 늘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쵸? 한국어를 늘다, 늘리다. 그쵸? 그 다음에 말하, 말하기 실력을 늘리다, 늘다. 이렇게 어떤 능력을 더 크게 할 때 늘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자면, 자, 여기서 가정했어요. 가정 뭐예요? 타막. 가정했어요. 자, 이것을 하려면, 하자면 열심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다. 그쵸? 다른 것은 방법은 없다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컴퓨터 타자 속도를 늘리자면 열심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다. 됐죠? 자, 두 번째입니다. 기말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자면 지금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기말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자면 지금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자, 자면 썼어요. 자, 여기서 무엇을 가정한 거죠? 좋은 점수를 받다, 이것을 가정했어요. 자, 그러면 뒤에 어떤 상태가 돼요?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이것은 당연한 거죠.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그쵸? 지금보다 두 배. 두 배 아시죠, 여러분? 그쵸? 한 배, 두 배, 세 배라고 할 때 두 배예요. 기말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자면 지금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됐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 나라 사람들을 배고픔에서 구하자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구호기금이 필요해요. 그 나라 사람들을 배고픔에서 구하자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구호기금이 필요해요. 자, 무슨 말이에요? 같이 보겠습니다. 그 나라 사람들, 나라 사람들은 알겠고, 배고픔 뭐예요? 배가 고프다, 배가 고프다의 명사형이죠. 그죠? 배고픔에서 아서 구하자면, 구하다 뭐예요? 구하다. 음? 아월라크? 그쵸? 구하자면, 돕자면 지금보다 훨씬 이 많은 구호기금, 여러분, 구호기금이 뭘까? 기금이라는 단체, 단어는 원래는 돈이에요. 돈을 기금이라고 해요. 구호는 뭐죠? 돕는, 도와주는, 돕는, 도와주는, 도와주는 돈. 그쵸? 도와주는 돈이 필요해요. 다시 한번요. 그 나라 사람들을 배고픔에서 구하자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구호기금이 필요해요. 자, 무엇을 가정했죠? 배고픔에서 구하는 것을 가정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상태가 되어야 돼요? 아, 돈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됐죠, 여러분? 자, 그러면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대화 예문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비빔밥이 먹고 싶더라고요. 오늘 점심으로 비빔밥 어때요?
비빔밥을 먹 자면 시청 근처에 새로 생긴 식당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맛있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오늘 아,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비빔밥이 먹고 싶더라고요. 오늘 점심으로 비빔밥 어때요? 비빔밥을 먹 자면 시청 근처에 새로 생긴 식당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맛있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자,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아시죠? 비빔밥, 여기서 비빔밥 해야 돼요. 비빔밥이 먹고 싶더라고요. 오늘 점심으로 비빔밥 어때요? 비빔밥을 먹 자면, 자, 여기서 무엇을 가정했어요? 비빔밥을 먹다. 먹 자면 시청 근처에 새로 생긴, 새로 문을 연, 생기다, 그쵸? 생기다. 많은 뜻이 있죠? 여기서는 문을 열다, 새로 만들어지다. 그렇죠? 새로 생긴 식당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맛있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소문이 나다, 알려지다. 그쵸? 사람들이 이야기하다. 됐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비빔밥이 먹고 싶더라고요. 오늘 점심으로 비빔밥 어때요? 비빔밥을 먹 자면 시청 근처에 새로 생긴 식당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맛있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됐죠, 여러분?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생님, 피아노를 잘 치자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까요? 기초적인 테크닉을 잘 익혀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지루해도 참고 열심히 연습해야 피아노를 잘 칠 수 있어요. 다시 한번요. 선생님, 피아노를 잘 치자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까요? 기초적인 테크닉을 잘 익혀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지루해도 참고 열심히 연습해야 피아노를 잘 칠 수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선생님, 피아노를 잘 치자면 무엇을 가정했어요? 자, 치다라는 동사를 가정했어요. 잘 치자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까요? 이 문장이 선생님 좀 별 마음에 안 들어요. 왜요? 우리는 도, 보통 이렇게 말해요. 선생님, 피아노를 잘 치려면 이렇게 말하죠. 치자면 하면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어쨌든 <laughs> 예문으로 나왔으니까 읽어보는데, 자, 선생님, 피아노를 잘 치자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까요? 기초적인 테크닉을 잘 익혀야 합니다. 기초적. 기초는 뭐예요? 우리, 어, 우리 한국어 능력 시험도, 능력도 있죠. 기초, 중급, 그 다음에 고급. 초급 할 때 그 기초예요. 몽골말은 오능이라는 뜻 되고 뭐 그런 뜻을 갖고 있겠죠. 기초적인 테크닉, 아, 이런 거 참 별로 안 좋, 안, 안 좋긴 한데, 테크닉이란 뭐예요? 기술이나 능력 이런 것을 말하죠. 그래서 기초적인 능력을 잘 익혀야 합니다 라는 이야기도 되지만, 뭐 기술을 잘 익혀야 합니다 라는 의미, 의미겠죠. 뭐 피아노를 칠 때 손가락 움직임에 대해서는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잘 익혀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지루해도, 아, 아무리 지루해도 참고, 이건 중요하죠. 참, 참고, 지루해도 참고 열심히 연습해야 피아노를 잘 칠 수 있어요. 한국, 한국어도 마찬가지죠. 기초적인 거 잘 다져야 해요. 그렇죠? 읽기, 쓰기, 문법, 말하기, 기초적인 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초적인 것이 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올라오면 올라갈수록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힘들어요. 기초를 잘 가꾸어야 돼요. 그리고 아무리 지루해도, 그쵸? 참고 열심히 연습해야 한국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랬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피아노를 잘 치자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까요? 기초적인 테크닉을 잘 익혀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지루해도 참고 열심히 연습해야 피아노를 잘 칠 수 있어요. 됐죠, 여러분? 자, 연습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학교에 가다, 버스를 타다. 어떻게 말하죠? 음? 가다라는 이 동사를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학교에 가자면, 그렇죠. 학교에 가자면 버스를 타야 해요. 음, 만약에 이런, 이런, 어, 질문을 할 때는 어떻게 하죠?
학교에 가자면 어떤 버스를 타야 해요? 이렇게 해서도 말할 수 있죠. 그쵸? 자, 그러면 같이 말해볼까요? 학교에 가려면, 가자면 버스를 타야 해요. 학교에 가자면 버스를 타야 해요. 자, 됐죠? 그러면 보겠습니다. 학교에 가자면 버스를 타야 해요. 자, 물어볼 때는 어떻게 물어본다고요? 학교에 가자면 어떤 버스를 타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됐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사다. 돈이 더 많이 필요하다. 자동차를 사다. 돈이 더 많이 필요하다. 자, 어떻게 말을 해요? 자동차를 사자면, 그쵸? 자동차를 사자면 돈이 더 많이 필요해요. 맞죠? 자동차를 사자면 돈이 더 많이 필요해요. 자, 앞에 있는 사건을 가정하고 그 사건에 맞는 어떤 특별한 상황이 있을 때 자면이라고 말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자동차를 사자면 돈이 더 많이 필요해요. 같이 볼까요? 자동차를 사자면 돈이 더 많이 필요해요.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취직을 하다. 한국어를 더 잘하다. 취직을 하다. 한국어를 더 잘하다. 어떻게 말을 할까요? 취직을 하자면 한국어를 더 잘해야 돼요. 취직을 하자면 한국어를 더 잘해야 돼요. 자, 문장 볼까요? 취직을 하자면 한국어를 더 잘해야 합니다. 됐죠? 다시 한번요. 취직을 하자면 한국어를 더 잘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시청에 가다. 버스를 한번 갈아타다.
여기서 시청에 가다, 버스를 한번 갈아타다. 어떻게 말할까요? 여기서 시청에 가자면, 그렇죠. 가자면 버스를 한번 갈아타요. 갈아타야 합니다. 맞죠? 다시 한번요. 여기서 시청에 가자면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합니다. 자, 문장 볼게요. 여기서 시청에 가자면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합니다. 여기서 시청에 가자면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자면이라고 말했을 때 우리 앞에서 잠깐 봤는데 부정형은 올 수 없어요. 지 않다, 지 말다라는 표현은 올 수 없어요. 여러분, 시험이 낼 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시청에 가자면 버스를 한번 갈아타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꼭 자면이라는 말을 있을 때 긍정형이 와야 한다라는 이 문법 꼭 잊지 마시고요. 시험에 잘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자, 세사과, 제사과 어, 문법 다 봤습니다. 자, 우리 제오 과에서 같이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